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뭐야?
A가 10분의 7일 때 이차함수를 그렸고 걔가 10분의 1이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가 0.7이거든.
1 4 1.
여기가 이제 0일 거예요. 이렇게 0이 여기 있고요. 1이 좀 가깝겠죠. 이렇게. 이렇게. 최소값은 여기서 같겠죠. 이렇게 여기서 가질 거예요. 그래서 1일 때 최소값을 가질 거고
네.
1을 또 넣어야죠. 넣는 건 니들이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네.
된 걸로? 된 걸로. 오케이. 이렇게 하죠. 아, A만 구하는 거였군요. 그래요. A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밑에도 하죠. 14-3번. 이것도 했었는데 수투 시간에 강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까먹었겠죠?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X, Y, Z는 어이, 정수래요. 이거 어떻게 출발할까?
K.
어! 잘했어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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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잘했어요. 이렇게.
근데 수투 시간에 쌤이 하셨잖아요, 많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K고 너도 K고 우리는 K고. 그래요. 그거 쓰시면 되겠어요. X가 K 더하기 1, Y 더하기 1은 2K, 그 다음에 Z 더하기 2는 3K. Z를 발음해보면 Z 아니에요?
네?
Z?
네. <laughs> 뭐죠?
Y는 <laughs> Z가 3K-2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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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너무 처음에 듣고 뭐지?
그럼 얘가 집어넣으면 K에 관한 식 2차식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해볼 만할 거야. 집어넣으러 가요. K 더하기 1 이거의 제곱.
네.
자, 너의 제곱이고 3K 마이너스, 내가 칠판과 너무 대화를 하는 것 같아서 한번 물어봤죠 뭐. 이렇게. <laughs> 자, 합니다. 9, 4, 1이에요. 이씨 14K 제곱. 그 다음에 2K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12K.
마이너스 14K.
고마워요.
쌤이 칠판이랑 대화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래? 1, 1, 이제 4니까 6인가요? 아, 이렇게 된대요. 또 정수래. 또 정수래. 조금 조심해야겠는데 이거. K제곱 빼기 K에다가 일단 더하기 6으로 해놨어요. 14에다가 K 빼기 2분의 1 제곱 빼기 4분의 1 더하기 6이래요.
얘는 마이너스 2분의 7이래.
2분의 5요.
2분의 5예요? 그렇대요. 자, 이제 하자고. 일단 이거 K로 지금 놨잖아요. 근데 X, Y, Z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 K는 무슨 수?
저 아니 유리수.
아, 유리수지. 유리수니까 K가 2분의 1이어도 되는 거죠. 그래요. K가 2분의 1일 때 최소값은 2분의 5입니다. 라고 작성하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이 명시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런 얘기를 안 쓰면 뭐 깎일 것 같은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틀렸잖아.
틀렸어요?
틀렸잖아.
다시 풀잖아.
X, 아, 최소값, 에? 제곱.
쌤, K 최소값이니까
어? 아, 어. 뭐지? 뭐지? 뭐지?
쌤 K 최소값이잖아요.
뭐지? 뭐지?
X제곱 더하기 Y, X, Y, Z 그 제곱한 거 최소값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게 지금 그거야.
응?
지금 그거 했잖아. 제곱.
잠깐만요.
이상하다.
아니다. K가 유리수가 아니다. 지금 오른쪽 두 개만 봤네요. 얘는 X가 정수잖아요. 정수니까 유리수가 아니네.
아,
K가 정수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네. 그런 거네요. 얘가 이렇게 있어요. 조심해야겠네. 역시 일부러 틀린 게 아니에요. 아무 생각이 없었죠. 2분의 1이니까 정확히 반땅이잖아요. 0일 때도 최소값을 가질 것이고 1일 때도 최소값을 가질 것이고. 그러니까 얘가 둘 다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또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봅시다. K가 0일 때나 K가 1일 때나 둘 다 최소값을 가질 거고, 최소값만 구하라 그랬나요? 문제에서? 최소값만 구하라 그랬구나. 그러면 0 대입해요. 0 대입하면 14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2분의 5죠. 그러면 2분의 7이니까 2분의 12가 돼서 6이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조심해야겠네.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 유리수야라고 착각을 했습니다만 얘 때문에 안 되는 거네요. K가 정수인 거네요. 니들은 좀 조심하세요.
1대1도 똑같죠?
네, 1 대입해도 똑같아요. 같은 값이 나오겠죠. 된 거죠? 조심하십시오. 넘어갑시다. 그 다음 제한 범위가 있는 최대 최소래요. 14-3번.
이 줄기는 참 잘 지워져. 괜히 비싼 게 아니네.
쌤, 그 지우개 못 팔아요?
응.
저쪽에서 털면 돼요. 기계 있거든요.
아까 봤더니 뭐 200원 엄청 나던데.
그거 털면 돼요. 떨어뜨리면 안 돼. 자, 중요하네. 14-3번을 보죠. 이거 미적분 시간에 했거든요. 기억이 나면 감사하고 기억이 안 나면 이제 하면 되고, 이게 1일 때
미적분 언제 했지?
4x 더하기 2y 제곱이 있어요. 이거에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구하랜다? 그러면 변수가 두 개니까 통일을 시킬 거거든요.
네.
그 통일을 시키게 되면 뭐 x로 통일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그럼 얘가 x에 관한 2차식이란 말이야. 근데 x에 관한 2차식이 최대 최소를 가지래.
X에 대한 제식이라고요?
네. 왜냐하면 2y 제곱이 1 빼기 x제곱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집어넣게 되면 식이 이렇게 바뀌거든. 4x에다가 1 빼기 x제곱이 돼요. 이 식을 그냥 fx라고 놓자고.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 되거든요. 근데 얘는요, 최대값밖에 없는 놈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값을 구하라는 소리는 x의 범위가 숨어있어요. 그 소리야. x의 범위가 어디 숨어있지?
저기.
저기가 어디야? 저길 거예요. 여기 안에 있겠죠, 그죠? 저기겠죠? 네.
아니, 식. 그거.
자세히 얘기해보면
저기. 제곱, x제곱 더하기.
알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얘가 뭐냐면 실수잖아요, 실수.
네.
x의 범위가 필요한데 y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러니까 1 빼기 x제곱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x의 범위가 숨어 있는 거죠. 보시면 얘가 x제곱이 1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이거 조심하세요. 실수 조건이 나오면 이런 범위가 숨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됐대. 그래놓고 이제 얘를 풀러 가는 거잖아. 꼭지점 x좌표가 얼마죠?
아, 2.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2a분의 b를 하셔도 좋고 미분의 정으로 놔도 좋고
미분이요? 아, 왜 자꾸 미분이 나와?
미분의 정 해도 좋고. 그래서 미분계수 제로잖아.
아, 누가.
네.
아유, 저 사랑스러운 놈들 합니다.
도함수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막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뭐 모를 수도 있죠. 뭐 까먹을 수도 있는 거지 뭐. 어떻게 다 기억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딸이 항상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얘가 <laughs> 마이너스 1에서 최소값을 갖고요. 1에서 최대값 갖겠죠? 그래요. 얘가 f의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일 거고요. f의 1이 최대값일 거예요. 뭐 마저 마무리해 봅시다. F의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요. 마이너스 4인가요? 아무도 안 던지면 그냥 할게요. 1 넣었어요? 1 넣으면 4, 4죠? 4. 최대값은 4, 최소값은 마이너스 4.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범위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걔를 좀 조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이씨, 밑에 것도 해야겠네. 어이씨, 왜 이래. X제곱 더하기 y제곱 3x 빼기 2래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너무 쉬워서 헷갈릴지 몰라. 너무 쉬워서 헷갈릴지 몰라. 얘 어떻게 하죠? 진심이군요. 얘 어떻게 풀죠? 내가 그랬잖아. 너무 쉬워서 헷갈릴지 모른다니까.
XY가 실수예요?
예.
뭐야 이거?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봐요.
3x-2 최소값 최대값 아니에요?
아, <laughs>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그랬잖아. 너무 쉬워서 헷갈릴지 모른다니까. 근데 3x 빼기 2라는 놈은요, 최대치수가 없어요.
네. 네? 네.
직선이 최대치수가 어디 있어요?
네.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숨어 있다는 거지?
아.
이해됐어요? X의 범위가 숨어 있다는 거예요. X의 범위가 숨어 있다는 소리니까 이제 그거를 계산하러 가야 돼. 보이세요? 우리가 구할 거는 x의 범위를 구해야 돼. 그러면 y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라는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하러 가는 거야. 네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렇게 x의 범위 숨어 있는 거예요. 조심해. 너무 쉬워서 헷갈릴지 몰라. 3x 플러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대요. 얘가 x 빼기 1, x 빼기 2가 있죠. 0보다 작거나 같고. 구리고가 이런 거 좋아하더라고.
안 보여?
너무 쉬워서.